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한 2주 전이었나요? 그때쯤에 애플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14% 정도였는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 마이너스 1%로 정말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유독 애플이 3.4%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타이밍을 좀 안 좋게 들어가서 사자마자 조금 수익을 보다가 갑자기 폭락장을 얻어맞았었거든요. 다른 주식도 아니고 애플처럼 시총이 높고 정말 누가 뭐래도 세계 최고의 주식인데 눈 깜짝할 새 거의 마이너스 20% 하락장을 제가 얻어맞는 바람에 땅굴을 파고 들어갔다가 정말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거의 회복을 했습니다. 역시 애플은 애플입니다. 물론 제가 물타기를 몇 번 하긴 했지만 그래도 회복 속도가 정말 빠르긴 합니다. 역시 미국 주식은 치고 올라가는 힘이 정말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구독자 5만 돌파 기념으로 내일 회사 동료들한테 돈가스 클럽을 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인원이 점점 늘어나서 살짝 부담스러웠었는데 오늘 미국 증시가 이렇게 올라주는 바람에 밥 한 끼 값은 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5만까지 돌파할 줄도 모르고 한 2만대인가 그때 얘기한 건데 그거를 캡처를 해놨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깜빡 잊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카톡으로 보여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도 깜빡 잊고 있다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내뱉은 말이니 돈가스는 사야 되는데 때마침 오늘 삼성전자와 미국 주식이 동반으로 상승을 해서 기분 좋게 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우량주를 선호하기 때문에 국내 주식에서는 삼성전자, 그리고 미국 주식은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이렇게 4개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식을 하면서 느낀 점은 역시 우량주는 마음이 편하다는 겁니다. 테마주나 중소형주, 그리고 특히 바이오주에 비해서는 수익률이 드라마틱하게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기 고수익이 목적이 아니라 꾸준하게 분할 매수를 하면서 장기 투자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에게 있어서 삼성전자나 애플 같은 초우량주는 의심의 여지 없이 믿고 갈 수 있는 그런 정말 든든한 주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망할 수 있죠. 모든 기업은 기본적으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삼성전자, 애플 얼마든지 망할 수 있지만 솔직히 그 가능성이 몇 프로나 될까요? 제로는 아니겠지만 0.0001%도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50년 이내에 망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편하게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마이너스 14%이던 수익률이 거의 본전치기로 돌아온 걸 보고 또 한 번 제가 우량주의 위대함을 느꼈습니다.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이너스 14%까지 갔을 때 하나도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제가 고수익을 목적으로 중소형주에 투자를 했다면 손절을 고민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애플이기 때문에 제가 믿고 갈 수 있는 것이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초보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애플이나 삼성전자 같은 초우량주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애플은 전세계 시총 1위이고 삼성전자는 국내 시총 1위이기 때문입니다. 단기간에 엄청난 고수익을 내기는 어렵겠지만 적어도 안정성을 놓고 봤을 때는 최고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은 최소 10년 이상은 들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길게 들고 가기 위해서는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단기간의 고수익도 물론 좋지만 초우량주의 장기 투자를 해서 길게 들고 가는 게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삼성전자와 애플의 20년 그래프를 펼쳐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20년 동안 장기 투자했으면 상한가 몇 번 맞는 거는 게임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난 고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다 지난 일을 가지고 그래프만 분석해서 수익률 좋다 이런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지만 실천에 옮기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주식은 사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누구나 다 인정하는 초우량주, 애플이나 삼성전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을 그냥 골라서 무조건 장기 투자하는 겁니다. 최소 10년 이상, 20년, 30년이면 더 좋겠죠. 너무나 단순하지만 실천하기는 결코 쉽지 않은 그게 바로 장기 투자인 것 같습니다. 주식이 어렵게 느껴지거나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잘 나가는 애플을 그냥 장기 투자해도 중간 이상은 간다고 봅니다. 주식에는 물론 정답은 없지만 애플 같은 초우량주를 내가 보유하고 있을 때 그 편안함과 든든함을 저는 확실히 느꼈거든요. 보통 주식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냥 1등 주식을 한번 사보시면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애플 같은 우량주를 한 주, 두 주 이렇게 꾸준히 모아 가시다 보면 주식의 매력에 아마 빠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결론은 이왕 주식을 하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초우량주 장기 투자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